뭐야, 무의식적으로 안타깝습니다. 루석바에서 융터르와 제대로 대결하고 싶습니다. 당시에는 랭킹을 매기는 것이 메인이라 제가 많이 사렸는데 억울하문이다. 애니의 근본에서 단둘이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계속 아, 너 개 못하잖아. 애니티어 노가리 무의식적으로 1판정승. 야, 다시 또 응. 아, 저는 무의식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<laughs> 즐겁게 나누었을 뿐인데 대결이라 해가지고 승패를 나누셨나 봅니다. 솔직히 애초에 분야가 다른데 뭘 대결하는 거지. 아, 아, 그렇구나. 아, 저 융터르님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심상치 폼 막 올려버리네.